공공이육삼공. 안녕하세요. 주식 투자 방법에 관한 전자책이 나왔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동영상 설명란의 링크에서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번에 소개할 종목은 오리엔트바이오입니다. 오리엔트바이오, 은, 는 동사는 천구백오십구 년 사월 설립되었으며 현재는 실험동물의 생산, 수출, 수입 및 생명과학 관련 연구개발업 등을 주된 영업 목적으로 영위함. 주요 사업으로는 국내 유일의 국제표준 유전자 고품질 실험동물의 생산 공급, 의료 및 실험에 소요되는 장비 개발 슬래시 생산 슬래시 판매, 발모제 등 신약 개발 등이 있음. 개별 공조 케이지 시스템은 미국, 일본, 유럽 등지로 수출되고 있는 세계적인 제품임. 기업 개요 대시 국제 유전자 표준에 부합하는 실험동물을 생산하는 기업으로 설치류 등의 소형 동물에서 중대형 동물에 이르기까지 풀 라인업을 갖추고 있음. 대시 기술부설연구소를 보유한 가운데 수탁시험연구, 디아이오 마우스 개발 등의 질환 모델 연구 및 생산 등 자체 연구와 산 슬래시 학 슬래시 연 공동연구 등을 통해 생물 소재 개발, 신약 개발 수행 중. 대시 종속기업으로 실험동물 생산 및 연구개발업체인 오리언트 바이오레소어스 센터 잉 미국 현지법인을 보유하였으나 이천이십이 년 지분을 모두 매각하였음. 재무 대시 실험동물 및 생명과학 사업 부문의 단가가 상승한 가운데 생물소재의 수출 및 내수 매출이 양호한 증가세를 보인 바 외형은 전년 동기 대비 확대되었음. 대시 원가율의 하락과 판관비 부담 완화로 영업이익은 전년 동기 대비 흑자 전환되었으나 대규모 당기손익공정가치금융자산 평가손실 발생으로 순이익은 적자 전환되었음. 대시 고품질 생물소재 매출 확대와 연구개발로 양호한 매출 성장이 기대되는 가운데 무차입 경영으로 금융비용 부담 완화에 따라 순이익 또한 확보할 것으로 판단됨. 이천이십삼 년 구월 십일일 기준 장마감 오리엔트바이오의 시가총액은 칠백구십이억 원입니다. 시가총액은 기업가치로 기업이 가지고 있는 주식의 수 별표 쌓인 현재 주가입니다. 오리엔트바이오의 시가총액 순위는 코스피 구백오십이 위입니다. 오리엔트바이오의 상장 주식수는 일억 천팔백오십팔만 삼천다섯 주입니다. 오리엔트바이오의 액면가는 오백 원이고 매매 단위는 한 주입니다. 오리엔트바이오의 피이알은 N 슬래시 A 배이고 추정 피이알은 N 슬래시 A 배이며 동종업계 피이알은 마이너스 삼십삼 점 삼사 배의 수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작년 말의 연간 실적을 보면 피이알은 마이너스 오 점 팔구 배를 보여주었으며 이피에스는 마이너스 백오 원을 보여주었고 비피에스는 육백이 원을 보여주었으며 피비알은 일 점 공이 배를 보여주었습니다. 이피에스는 마이너스 십 원이고 추정 이피에스는 N 슬래시 에이 원입니다.
피비알과 비피에스는 각각 일 점 공칠 배, 육백이십오 원이며 배당 수익률은 N 슬래시 A 퍼센트 사인입니다. 네이버 증권 기준 투자 의견은 오 점 만점의 N 슬래시 A이며 목표 주가는 N 슬래시 에이 원입니다. 영업이익은 영업소득 대시 영업비용 으로 영업이익이 크다는 것은 회사가 돈을 잘 벌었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최근 영업이익 수치를 보면 십구 번지억 원, 마이너스 삼십팔억 원, 십오억 원입니다. 당기순이익은 영업이익 대시 각종 비용으로 순수이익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최근 당기순이익 수치를 보면 마이너스 백오십육억 원, 삼백사십이억 원, 마이너스 백이십사억 원입니다. 오리엔트바이오의 재무를 보니 상장 폐지 당하지는 않을 것 같네요. 최근 부채 비율을 보면 십삼 번지 오십삼 퍼센트이고 유보율은 이십 점 일팔 퍼센트입니다. 부채 비율이 상당히 적은 편에 속하는 종목입니다. 유보율이 적은 편에 속하는 종목입니다. 먼저 금일 국내 지수의 변화를 보겠습니다. 현재 코스피 지수는 이천오백오십육 점 팔팔이며 전일 대비해서 구 점 이공 더하기 영 점 삼육 퍼센트 사인 상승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현재 코스닥 지수는 구백십이 점 오오이며 전일 대비해서 일 점 육삼 마이너스 영 점 일팔 퍼센트 상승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리엔트바이오의 이천이십삼 년 구월 십일일 기준 장마감 현재가는 육백육십팔 원이며 이 수치는 전일 종가인 육백오십육 원보다 십이 원만큼 상승하는 모습이 나와주었습니다. 최근 오 일 종가들의 평균은 육백오십이 원입니다. 금일 종가가 오 일 평균보다 높은 가격에 있으므로 단기간 상방이 힘이 있다고 생각해 볼 수 있겠습니다. 금일 오리엔트바이오는 는 거래량 오십칠만 사천이백여 주가 거래되었으며 거래대금 삼백